자, 가볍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군산오름 오름 산책로길. 하나, 둘, 하나, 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산책로를 통해서 군산 오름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관광을 오시게 되면은 주차장에다가 차를 대시고 짧은 코스로 올라가는데, 군산 산책로 코스는 조금 더 긴 코스로 번잡하지 않고 군산 오름의 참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와우, 군산오름. 와, 이렇게 돼 있어요.
오름의 모양새가 군막을 친 것 같다 하여 군산, 산이 솟아날 때 굴매 그림자이지요.
와.
굴매같이 보였다 하여 굴메오름. 고려 복종 칠 년 화산이 폭발하여 상서로운 산이 솟아났다 하여 서산 등 여러 유래를 지니고 있습니다. 군산오름은 서귀포시 사예동에 위치한 오름인데요. 높이는 삼백삼십사 미터, 그 둘레는 팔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다시 올라가 봅니다. 군산 오름 정상까지 가는 길.
사자의 형상을 하고 예래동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사자가 오는 마을이라는 유래가 생겨났고, 이에 따라 예래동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군산오름에서 바라보는 일몰은 정말 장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족들과 같이 하는 군산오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뒤에 길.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너 먼저 올라가. 올라가. 자, 다시 나왔습니다. 오! 자, 얼굴 간다. 사마의 얼굴.